어, 나한테 와줄 사람 없나? 야, 나 뒤를 봐줄 사람 없음? 니,
아이, 천 미터 떨어져 있어요.
니들 뭐 했는데 천 미터나 멀리 있냐?
천사백이요. 아, 너무 멀어요.
뭐 했는데 천사백이나 멀리 있어?
아, 난 저기서 부활했으니까. 아이, 탈 것도 있네. 오, 기차다. 오,
아, 빨간 문 없나 또? 아,
빨감.
빨간 문 있으면 빨리 가지는데.
어, 씨발, 트럭이다. 도움. 도움이 필요하다.
수가 없다.
아이, 저 엄청 가까이 왔는데요. 어씨, 뭐야? 왜 죽지?
빠른 손절.
안 맞았는데 왜 맞는 거야?
야, 뭐야?
Oh, shit.
아싸, 가까이 나오겠다 이제.
갑자기 어쩌다 보니까 돈이 많아졌네. 박스,
나도 돈 넣고 싶어.
박스깡만 하다 끝나겠네 게임.
이거 사람을 죽여야 되는데.
그러니까 나 박스깡 하다가 일 등 하게 생겼어.
여기 차 있네. 타고 가면 되겠다.
어, 가자.
뚜이뚜이 빵빵.
파밍의 신 김빵태. 어, 갑니다.
야, 저 앞에 떨어진다. 싸운 대로 가자, 싸운 대로. 야, 삼 인칭 어떻게 봄?
있는 자만 가능함.
아, 노래 좋다. 갑자기 차 타니까 노래 들리네.
라디오 못 꺼?
우린 스토리지까지 간다.
야, 미친놈아, 가다가 야, 한번 수송하고 가자.
아, 어그로 오지게 끌림.
아, 그니까, 그니까. 강아?
앞에 차. 아씨, 아, 뒤라 못 쏜다. 목표로 표지됐대요.
어, 내가 돈 좀 많이 집어넣었거든. 아니, 전설 상자에서 갑자기 돈 십만 원이 뚜둥 하고 튀어나오네. 진짜 저 새끼 내 스토리지까지 그냥 런했네.
달려.
대단한 놈들 진짜.
Friendly U A V overhead. Enemy soldier incoming. Collected one million. All cash has been deposited. Enemy dropping into the A O.
누구야?
Hostile dropping into the area. Watch the skies.
앞에 위에 차 타고 오는 거야? 아씨 뭐야?
Recon's up. Friendly U A V overhead.
어, 역시 storage가 짱이지.
아씨 사람 개 많아.
야, 여기 한 명 더.
어 뭐야? 아씨 확산탄.
어, 나 때문에 썼어.
여-
내가 어그로 존나 헬기 타갖고 어그로 존나 끌었거든.
어, 여긴,
여기 여기 또 어디야 씨발. <laughs>
야, 돈 모아, 돈 모아, 돈 모아.
여기 사람 좀 있다.
돈 모아, 돈 모아, 돈 모아.
저기로 간다.
Ping, ping, ping.
어디요?
헬기장.
사람 있다고?
예, 여긴 사람 있는데?
안 보이는데?
미니맵 찍히는데?
어, 안 찍히는데?
난 잘만 찍히는데?
아씨 뭐야? 아씨.
아, 예.
아이고
헬기라길래 왔는데 이쪽이 아니었구나. 저쪽이구나.
살려주십시오.
헬기 불러.
찾았다. 야, 스나이퍼 컷. 여기서 총 쏘고 있다 스나이퍼 컷.
존나 못 맞추던데.
어, 그 내가 그래서 뒤에 조용히 가, 그러니까 정적도 안 쓰고 조용히 가갖고 그냥 근접으로 죽였어.
아, 처형해야죠.
<laughs> 아, 처형 어떻게 하는데?
이 꾹 누르면 돼요.
뒤에서. 아, 이 꾹 누르면 돼?
아따, 돈 뜨시게 넣겠습니다. 어딘데? 존나 먼데? 저거 포기해야 된다.
아, 씨발. 왜 이렇게 멀어. 또 누가 쏘는데. 아, 씨발, 아파라.
어디 어디 ping.
누구야.
Ping ping. 아까 금마 아니야? 죽고 다시 와서?
그런 거 같은데요?
아, 집에 있다.
쓰러짐. 확인사살.
좀 핑 좀. 아, 죽- 죽었어?
네. 확인사살 두 명 떴는데요? 아니, 또, 또, 또 있나?
있는 거 같은데? 있는 거지, 있는 거지. 주영이야, 있어? 핑 좀 찍어줘.
잡음.
에이 씨발, 괜히 올라왔네.
뭐야, 내 앞에서 뭐 떨어졌는데? 어!
어차피 지붕에 있었어요.
나이스! 아이,
야, 이번에 나 박스깡 몇 개 한지 봐봐. <laughs> 와, 돈 존나 많이 집어넣은 거 같은데 이번에.
돈 많아.
아, 보급상자. <laughs> 뚜껑이 하나도 안 깠었네. <laughs> 야, 처치 일이야 씨발. <laughs> 아까 그 스나이퍼.